그룹 노라조가 목욕탕에서 무엇을 보여주겠다고 나섰다. 십팔 일 노라조 소속사 측은 새 싱글 사이다, 사이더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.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목욕탕으로 들어선 조빈이 사이다를 마시고 있는 원흠과 마주치며 시작된다. 소속사 관계자는 두 사람은 목욕탕, 사우나 안에서 코믹한 장면들을 다양하게 만들어 냈다. 마치 워터파크에 온 것처럼 시원하게 물놀이를 즐기는 모습이다. 원피스 수영복과 꽃무늬 수영모를 착용한 조빈과 원흠이 탕 안에서 synchronized swimming 준비 동작을 취했다. 고 설명했다. 삼 년 육 개월 만에 새롭게 돌아온 노라조의 신곡 사이다는 오는 이십일 일 정오 발매된다. 김예나 기자 와이이에이에이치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는 마루기획 copyright 티비 리포트. 무단 전제 제.